반갑다 여러분. 싸발스다. 오늘은 서아프리카에 위치한 라이베리아로 세계 정복을 해보겠다. 보면 시작부터 한숨이 나올 텐데 인구를 확인해보면 칠십사만 명. 징병법을 최대한 올려도 풀편제 사단 몇 개만 뽑으면 인력은 오링난다. 거기다 정치 이념은 민주주의라 초반에 빠른 전쟁도 불가능하고 주변의 영토는 전부 연합국 소속이라 확장도 불가능하다. 연구 슬롯은 마이너답게 딸랑 두 개, 군수공장은 단 한 개, 민간은 아예 있지도 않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시바스의 섬세한 집도로 라이베리아를 전쟁광 국가로 바꿔보겠다. 일단 정치 주력 중점으로 정치력을 확보하고 공산주의 지지도를 올려주는 정치 고문을 고용, 빠르게 정권 교체를 준비한다. 그리고 아프리카에 고립되어 있는 라이베리아는 제해권 또한 중요하기 때문에 적은 인력으로 연합국을 괴롭힐 수 있는 잠수함을 연구해준다. 조선소는 해군 중점으로 쉽게 얻을 수 있다. 첫 번째 전쟁 목표는 포르투갈로 정했는데 중점을 따로 받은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바닐라에서는 워낙 약한 녀석이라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다. 육군과 해군 참모총장은 빠르게 뽑아서 경험치를 수급해줘야 하며 보다시피 기갑 전문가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기갑사단을 구성한다면 굉장히 쓸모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중점을 찍다 보면 쓸모없는 민간 공장이 많이 늘어날 텐데 이건 국제시장에서 장비를 구입하는 데 쓰면 된다. 어차피 인구가 부족해서 장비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지원 장비나 경전차를 구입해두면 나중에 도움은 된다. 남은 지휘력은 장군 뽑기에 사용해주고 어, 명석한 장군에다가 완고한 전략가 특성까지 나왔다. 거기다 특공대 특성까지 있으니 이 정도면 장군작 대성공. 심지어 해군 제독 뽑기에서도 잠수함 제독으로 딱 맞는 인물이 등장. 이거 오늘 연합국 녀석들 똥줄 좀 타겠구먼. 공산주의 지지율은 운에 따라 늘어나는 속도가 다른데 이런 식으로 이벤트가 한두 개 떠준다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정권 교체가 가능해진다. 정권 교체와 동시에 포르투갈의 전쟁 정당화를 딱 걸어주자. 긴장도 유발은 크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연합국이 독립보장을 넣지는 않을 것이다. 정당화에 걸리는 시간은 이백삼십 일. 그동안 상륙에 필요한 해병대를 편성하고 잠수함을 튼실하게 준비하도록 하자. 아, 그리고 공산주의 하면 이걸 빼놓을 수가 없을 텐데. 바로 육군 정신의 이념적 충성이다. 이걸 찍어두면 매주 인력이 오백 명씩 따박따박 통장으로 들어오게 된다. 거의 뭐 연금 복권에 당첨된 느낌인데. 라이베리아와 같이 인구가 극도로 부족한 국가들은 이 정신으로 초반을 넘기면 된다. 이걸로 부대를 뽑고 중일전쟁에 개입해도 좋겠지만 중국 날먹 메타는 하도 많이 사용해서 오늘은 쓰지 않도록 하겠다. 자, 아직 사단 준비가 끝나지는 않았지만 대충 상륙을 준비해주고 정당화가 끝나면 바로 전쟁을 걸어준다. 포르투갈의 첩보를 확인해보면 생각보다 구축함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대부분 구형이라 대잠 능력은 딱히 없다고 생각하면 된다. 실제로 잠수함이 존나 뻔뻔하게 이베리아 해안에서 수송선을 잡고 다니지만 포르투갈 함대가 할 수 있는 건 딱히 없다. 제독 레벨이 올라가면 잠수함에 관련된 특성을 위주로 빠르게 찍어주고 무역 차단 교리에서 잠수함 부분만 먼저 찍으면 좋다. 초반에 해군 참모총장을 뽑아뒀다면 해군 경험치도 남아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교리가 빠르게 올라간다. 제해권이 잡히기 전까지 편제를 키워주면 되는데 해병대도 넣고 포병대대도 넣고 그냥 스카스에서 대충 만들어주겠다. 그리고 해군 경험치가 너무 많이 남는다면 이렇게 해병대 교리를 찍어줘도 좋다. 오우, 혹시나 해서 포르투갈 해안가를 잠수함으로 정찰하는데 생각보다 해안 수비 병력이 많은 것을 볼 수 있다. 작전 수정이 필요해 보인다. 일단 북부 작전은 삭제하고 수비 병력이 적은 남부에 집중하도록 하자. 슬슬 잠수함의 숫자도 늘고 교리까지 올라가면서 포르투갈의 구축함들이 역으로 대잠을 하다 박살나는 경우가 생기고 있다. 거기다 이미 포르투갈은 천구백사십 년형 잠수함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 스노클까지 연구해서 달아주면 잠수함의 생존력이 더욱더 극대화되기 때문에 포르투갈 해군은 잠수함을 상대하기 더 힘들어질 것이다. 수송선 생산도 포기하고 지금은 잠수함 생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날마다 이베리아 해안에서는 치열한 제해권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라이베리아가 밀리는 상황이다. 저러다가 포르투갈 해군이 수리를 위해 항구로 철수하면 제해권이 잡히면서 상륙이 가능해질 텐데 아직까지는 소식이 없다. 그래도 포르투갈 수송선은 진짜 영혼까지 털어버리고 있으며 구축함도 꾸준하게 잡아 지금은 서른 척이 넘는 키를 자랑하고 있다. 슬슬 제해권이 잡힐 느낌인데 생각보다 정말 오래 걸렸는데 무려 천구백사십이 년 오월에 제해권이 확보되면서 상륙이 시작되었다. 이러면 포르투갈도 잔뜩 성장해서 병력이 많을 텐데 다행히 라이베리아의 해병대가 무난하게 남부 항구를 포위하며 항구 점령에 성공, 보급로를 확보하게 된다. 포르투갈 병력의 양은 많지 않지만 그래도 질은 좋은 편이라 보면 쉽게 라인이 뚫리지는 않는다. 오히려 라이베리아 군대가 역으로 후퇴하는 일도 종종 벌어진다. 그래도 공세하는 포르투갈을 잘 갈아내다가 적의 조직력이 바닥을 찍는 순간 역으로 돌파해서 적의 병력을 잘라낸다. 애초에 원수 특성도 전부 공격으로 찍었기 때문에 방어만 하고 있으면 라이베리아의 손해다. 서로 포위하고 돌파하고 역으로 또 포위하고 치열한 전투가 계속되고 포르투갈의 인력 손실은 벌써 이십사만 명을 돌파. 인력의 부족으로 더 이상 전선을 유지할 수 없는 포르투갈은 결국 라이베리아의 돌파를 막지 못하며 항복을 선언. 게임을 시작하고 칠 년 만에 해외 식민지를 확보하게 된다. 포르투갈을 합병하기에는 주둔군이 필요한데 인구도 없고 그냥 괴뢰국으로 박아주는 게 속편하다. 후반까지 성장하다 먹힌 포르투갈이라 그런지 알이 꽉 차있다. 공장이 아주 그냥 달달한데 조선소는 무려 열여섯 개나 있다. 이 정도의 국가가 라이베리아의 통치를 받는 것도 웃기지만 하여튼 골수까지 빼먹으며 잘 이용하도록 하자. 거기다 아프리카 국가들도 다 괴뢰국으로 해방시켰기 때문에 군대를 뽑아먹을 곳이 많아졌다. 이 국가들은 각자 핵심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치의 인력을 뽑아낼 수 있으며 이걸 이용하면 합병할 때보다 더 많은 병력을 라이베리아가 가질 수 있게 된다. 자, 그 다음 목표는 스페인. 이미 파시즘으로 변해버린 상태라 연합국의 독보 따위는 들어오지 않는다. 물론 일본이나 독일 세력으로 들어가는 참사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일단 밀어보고 생각하도록 하자. 왜냐하면 이미 독일은 베를린이 함락되며 망하기 일보 직전이고 이렇게 되면 일본 또한 빠르게 멸망 코스로 가기 때문에 스페인이 세력에 들어가도 크게 문제는 없다. 자자, 사단의 훈장도 지급해주고 스페인 군대를 막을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한다. 전쟁이 터지면 포르투갈의 지형을 이용하여 후방에서 버틸 생각인데 요새를 박으면 수비에는 도움이 되겠지만 너무 많이 박으면 스페인군이 공격을 아예 안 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즉, 요새는 세 개에서 네 개만 적당히 박도록 하겠다. 이제부터는 각 국가의 공군도 대비를 해야 될 시점이라 각 사단에는 대공포를 배치하여 공중 페널티를 줄여야 한다. 그럼 정당화 완료와 동시에 바로 스페인을 때려보자. 이미 바다는 만렙 잠수함으로 꽉 막고 있기 때문에 스페인이 바다로 나가 라이베리아 본토를 공격할 수는 없을 것이다. 오히려 스페인의 구형 함선들이 잠수함의 사냥을 당하고 있다. 전쟁과 동시에 스페인군은 포르투갈의 방어선으로 접근하고 이미 방어 준비가 완료된 라이베리아군과 만나게 된다. 제대로 된 교전은 한 적도 없지만 바다에서 개같이 잘린 스페인군은 사망자가 십육만 명을 돌파하고 있다. 그래도 체급 차이가 워낙 심하다 보니 다방면에서 공격을 받으면 사단의 체력이 쭉쭉 빠지는데 이건 컨트롤을 통하여 돌려 막기를 시전해주면 된다. 어우, 수송선은 이미 다 격침시켰지만 아직 스페인에는 삼십만 명이 넘는 예비 인력이 대기하고 있다. 스페인군의 손실이 누적되면 방어가 약해지는데 타이밍을 노려 전선을 돌파. 스페인군을 포위로 섬멸한다. 아, 국민파 스페인이 일본의 세력으로 들어가 버렸다. 근데 이건 굉장한 호재인데 이유는 잠시 후에 설명해 주도록 하겠다. 일단 연합국도 개입하여 스페인을 사방에서 패고 있으니 라이베리아군도 점수 확보를 위해 빠르게 진군하여 영토를 확보한다. 스페인이 항복하면 바로 연합국의 정당화를 시전하고 전쟁을 시작. 포르투갈은 호출하지 않으며 본토에서 버티기를 시전해주자. 어차피 연합국은 잠수함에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전쟁이 걸려도 딱히 뭘 할 수 있는 게 없다. 오히려 잠수함의 함대가 격침당하고 수송선을 잘려 점점 본토에 고립당하게 된다. 지금 라이베리아는 스물다섯 척의 잠수함을 가지고 있지만 이 잠수함들이 잡는 연합국의 수송선 숫자는 상상을 초월한다. 이렇게 버티고 있으면 일본이 미국에 항복하면서 아시아 전쟁이 완전히 끝나게 되고 라이베리아는 조약에 참가할 수 있게 된다. 여기서 얼마 있지도 않는 점수로 스페인 땅을 경쟁해서 먹기보다는 일본의 해군을 가져오는 것이 더 중요하다. 지금 라이베리아는 잠수함은 충분하지만 주력함이 부족하여 제대로 된 제해권을 잡을 수가 없는 상태다. 근데 여기에 일본 함대를 가져올 수 있다면 연합국을 상대로 대서양 제해권을 확보할 수 있다. 모든 점수를 영끌해서 일본의 주요 함대들을 털어오고 바로 코앞에서 깝치고 있는 연합의 대잠 함대들을 박살내도록 하자. 이미 교리 관련 해군 연구는 다 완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라이베리아의 일본산 함대가 출동하자 연합의 함대가 박살나기 시작한다. 킬이 높은 전함은 함대의 자랑으로 인명에 힘을 더 실어주고 항공모함은 목숨과도 같으니 절대 손실하지 말고 잘 유지하도록 하자. 가끔 이렇게 대규모 함대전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약간의 손실이 있기는 하지만 별다른 손실 없이 영국 함대를 박살내버렸다. 꺽! 이제부터는 그냥 자동 사냥 돌려두면 연합국의 제해권은 점점 사라질 것이다. 그리고 라이베리아의 진정한 꿈을 이루기 위해 포르투갈과 세력을 창설하는데 세력 이름은 미합중국, 내가 미국이 될게를 시전한다. 한편 이 혼란스러운 와중에 연합국과 코민테른의 전쟁이 발생하면서 냉전으로 서로를 견제하고 있던 두 세력이 결국 터지게 된다. 이렇게 되면 얌전히 기회를 엿보고 있는 라이베리아는 개이득인 상황. 대부분의 연합군은 유럽 전선으로 이동했기에 지금이라면 아프리카 통일도 가능하다. 아슈발. 그런데 갑자기 포르투갈에서 내전이 발생한다. 아직은 제해권이 완벽하지 않아 구조대를 보낼 수도 없고 안타깝지만 포르투갈은 라이베리아의 통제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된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우리에게는 아프리카가 있다. 취약한 연합군의 방어선을 돌파하며 슬슬 아프리카 통일을 시작한다. 순식간에 서아프리카 전역을 확보한 라이베리아는 북아프리카로 진격. 풍부한 철광지대를 확보하며 연합군이 대응하기 전에 이집트 코앞까지 라인을 밀어낸다. 이미 연합은 잠수함으로 인해 바다가 막힌 상태라 아프리카로 지원군을 보내기에는 힘이 들 것이다. 이제는 국가 크기가 유럽보다 커진 라이베리아. 근데 영토가 갑자기 커지면 문제 또한 발생하게 된다. 바로 반란군 문제인데 라이베리아는 아직 인구가 부족하여 주둔군을 풍족하게 공급할 수 없다. 즉 저항도 수치를 낮게 관리하는 게 핵심인데 에티오피아의 아프리카 저항 지원으로 인해 반란군이 미쳐 날뛰고 있다. 가만히 있다가는 인구가 더 줄어들 상황이라 그냥 더 많은 영토를 확보하여 거기서 인구를 추가 징집하기로 결정. 북아프리카의 영국 방어선을 돌파하여 수비군을 모조리 전멸시켜버린다. 역시 바다가 막힌 게 원인인가? 영국의 이집트 방어 라인은 형편이 없다. 그냥 촉수를 시전해주면 다 밀리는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 라이베리아군이 운하를 확보하게 되면서 지중해 제해권 또한 라이베리아로 넘어오게 된다. 물론 주력 함대가 배치되기 전에 연합군이 마지막 불꽃 상륙을 시도해보지만 이미 해안 수비대를 전부 배치한 상황이라 라이베리아도 쉽게 뚫리지는 않는다. 계속 괴뢰국의 군대를 징집하여 항구 방어에 투입하고 있기에 연합군도 저 병력을 뚫고 항구를 먹기가 어려울 것이다. 결국 잠수함과 일본산 함대까지 도착하면서 지중해의 제해권은 라이베리아가 확보. 이제 연합국의 상륙은 불가능해졌다. 당분간은 자동사냥을 돌려 지중해 갇혀있는 연합 함대를 싸그리 다 제거할 생각이다. 슬슬 병력도 기갑사단으로 전환시켜야 하는데 최고급 현대전차를 설계하여 생산을 시작한다. 어차피 사단도 많이 없기에 장비가 적게 나와도 크게 상관은 없다. 기계와 장비 또한 육군 경험치를 투입하여 진짜 최고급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준다. 이 정도 장비를 쓰는 기갑사단이라면 현재 에이아이의 모든 사단을 격파할 수 있을 것이다. 이미 코민테른과 연합국 둘 다 엄청난 사망자가 발생한 상태이기에 딱히 병력이 많이 나오지도 않을 것이다. 귀찮지만 열심히 노가다를 돌려 아프리카 전체를 청소한다. 아프리카는 보급 허브도 부족하고 지형도 개같기 때문에 보급 문제가 언제나 있지만 오늘은 투입 병력이 워낙 적어서 보급 문제도 딱히 없었다. 오히려 많은 병력을 투입한 연합군이 보급 문제로 인해 고생하고 있다. 짠! 천구백오십오 년 오월 드디어 라이베리아가 아프리카를 통합했다. 아주 깔끔한 판도가 아닌가.
이제 유럽으로 진출을 해야 하는데 어후, 서로 핵폭탄을 투척하고 난리가 났다. 유럽 전선은 에이아이들의 주력 편제가 존재하기 때문에 기갑사단을 준비를 해야 별 문제 없이 정리할 수 있을 것이다. 지금 창고에 있는 장비의 숫자를 파악하여 가용 가능한 만큼 사단을 설계한다. 그리고 제해권을 확보하고 다시 이베리아 연안으로 상륙을 시도하는데 별다른 문제 없이 침투에 성공. 그냥 딸깍해주면 아주 편안하게 이베리아에 있는 연합군을 몰아낼 수가 있다. 상황을 보니 이미 연합군은 빈사 상태라 소련군을 막지 못하고 있었고 라이베리아의 상륙과 동시에 소련이 프랑스를 항복시키며 연합군은 다시 유럽에서 쫓겨나게 되었다. 그렇다면 이제 다음 목표는 소련인가? 대량의 기갑사단 공군을 생산하려면 프랑스의 자원이 필요하기에 소련군을 독일까지 밀어낼 필요가 있다. 연합국이 건설한 원자로를 획득하면서 라이베리아 또한 핵폭탄이 생산되고 있고 이를 사용하기 위해 전투기 및 전략폭격기를 생산할 예정이다. 아마 프랑스까지 먹어주면 더 많은 원자로를 확보할 수 있어 대량의 핵폭탄 생산이 가능해질 것이다. 어차피 후반은 핵폭탄으로 모든 전선을 밀어버릴 수 있기에 원자로의 확보가 중요하다. 일단 아직까지 주력 사단은 쉰 개도 안 되기 때문에 소련과 싸운다고 한다면 전선을 최대한 줄이는 게 좋다. 이집트 라인은 수에즈까지 후퇴하여 최대한 전선의 길이를 줄인다. 그리고 기갑사단을 이용하여 튀어나온 전선들을 정리. 모든 병력이 유럽 전선 단 하나에 집중할 수 있도록 준비한다. 교리는 화력에서 기동전으로 교체하고 있는데 벌써 현대 전격전 루트로 진입하고 있다. 원수 또한 군수의 마술사까지 올라가면서 기갑을 제외한 대부분의 특성이 올라갔고 무난하게 소련군을 패배시키며 프랑스 본토에서 몰아내게 된다. 화가 난 소련군은 프랑스 본토에 핵공격을 시도하지만 라이베리아군에게는 딱히 효과가 없는 느낌이다. 문제는 영토가 갑자기 커지고 전선의 부담이 가중되면서 인력의 소모가 급격하게 증가되는데 이제부터는 허리띠를 졸라맬 시간이다. 일단 이탈리아까지 밀어내면서 중립국인 스위스를 이용, 전선의 길이를 최대한으로 줄이면서 자원과 인력을 확보했다. 이제 독일 전선에서 시작해서 소련의 모스크바까지 쭉 달리면 되는데 문제는 인력이다. 더 많은 인력 확보를 위해 영국 상륙을 준비. 비스케이만 전투에서 연합 함대를 박살내고 영국 본토로 상륙. 새로운 식민지 건설에 착수한다. 보다시피 수송선이 바닥나 본토에 틀어박힌 영국군은 숫자가 꽤 많은 편인데 어차피 대부분 보병사단이라 기갑사단을 이길 수는 없다. 그리고 백 개가 넘는 사단이 영국 남부에서 포위당하며 처참하게 전멸. 사실상 연합국의 시즌 종료를 알리게 되었다. 무난하게 영국까지 점령하는 라이베리아. 소련을 마무리하기 위해 주둔군까지 해산시키며 최대한 인력을 영끌하고 기갑사단을 늘린다. 이미 아프리카 괴뢰국들은 합병이 끝난 상태고 흡수된 병력들은 위급시 해체되어 라이베리아의 공세를 지원하고 있다. 정치력이 썩어나는 상황이라 진짜 귀찮지만 훈장도 전부 뿌리고 있다. 패도가 제발 자동 훈장 시스템 좀 넣어라. 자, 이제 제공권을 잡고 핵폭탄을 투하하면 게임 끝인데 문제는 소련군의 공군이 너무 많아서 제공권이 잡히지 않는다. 최대한 이리저리 소련 공군을 유인하며 빈틈을 찾는데 소련 공군이 한 곳으로 몰렸을 때 다른 쪽에 전투기를 넣고 제공권을 확보, 거기에 핵폭탄을 투하하고 전선을 밀어버린다.
굉장히 무식해 보이는 전략이지만 에이아이를 박살내는데 이만한 전략이 없다. 보는 것처럼 무난하게 쭉쭉 밀리는 소련군. 기갑사단의 진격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 한번 뚫리기 시작하자 소련군은 바로 본토까지 밀려난다. 지금 라이베리아의 사단은 팔십 개 미만이지만 그래도 소수정의 메타로 저 넓은 전선에서 소련군을 밀어내고 있다. 코민테른에 들어간 터키 또한 핵폭탄으로 방어선을 무너뜨리고 편안하게 본토로 진입, 항복을 시켜주도록 하자. 자, 생각보다 쉽게 소련은 항복하게 된다. 문제는 조약에서 라이베리아의 점수가 부족하다는 사실인데 결국 연합국에 의해 대부분의 점령지를 상실하게 된다. 러시아를 포함하여 우크라이나, 폴란드 등 대부분의 국가들이 민주주의로 해방되어 풀려나게 되었다. 개같은 상황이기는 하지만 라이베리아 입장에서는 호재일 수도 있다. 소련 지역까지 합병했다면 전선의 길이가 감당이 안 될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러시아가 해방되어 인도 전선만 집중하면 된다. 연합군 또한 인도로 다 몰리기 때문에 좁은 곳에서 핵폭탄을 쏴주면 저렇게 그냥 개박살이 난다. 딸칵딸칵으로 연합군을 끝내도록 하자. 아시아에는 인력 깡패, 인도와 중국이 있기 때문에 죽여도 죽여도 병력이 계속해서 전선에 배치된다. 이걸 해결할 방법은 바로 핵폭탄. 이미 유럽의 원자로를 대부분 흡수한 라이베리아는 날마다 따끈따끈한 핵폭탄이 나오고 있고 마음만 먹으면 하루에도 수십 발의 핵폭탄을 사용할 수 있다. 인도 전선에 집중적으로 때려 박으면서 인도를 항복시켰고 인도를 점령하자 엄청난 인력이 순식간에 확보된다. 와, 진짜 마이너 국가 입장에서는 인도와 중국의 희망이다. 어떻게든 먹기만 하면 부족한 인력이 바로 해결된다. 하지만 중국을 보면 이런 인력 따위는 의미가 없는데 지금 중국에 가용 가능한 인력은 억 단위를 넘어간다. 즉, 중국군과 참호전을 통해 인력 싸움에 돌입하면 일억은 갈아야 이긴다는 소리. 그냥 어질어질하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뭐가 있다. 핵폭탄이 있다. 중국군이 전선으로 집결하면 바로 핵폭탄 투하로 박살내고 기갑사단으로 전멸시킨다. 끝도 없이 무한 반복하다 보면 천하의 중국 또한 버티지를 못하고 항복. 이제 라이베리아는 인력 걱정을 전혀 할 필요가 없게 되었다. 연합국의 따까리로 변한 일본은 핵폭탄 두 방에 무난하게 항복. 이제 남은 연합국 국가들은 북미에 다 모여있다. 이미 게임 시간은 천구백칠십 년을 돌파. 미국 본토로 바로 상륙하기에는 거리가 좀 힘들기 때문에 그냥 제해권이 확실한 남미로 우회하여 상륙을 시도한다. 브라질을 재빠르게 제압하고 베네수엘라로 올라가는데 여기부터는 미군이 개입할 확률이 높다. 그러면 또 핵폭탄을 딸칵딸칵. 그냥 무지성으로 쭉쭉 올라가면 미국 또한 방어를 하지 못하고 본토로 밀려나게 된다. 수십 년 동안 잠수함의 병력을 잘리고 대륙 여기저기로 이동하다가 병력 손실을 크게 본 미국이기에 더 이상 싸울 힘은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앗, 근데 갑자기 내전이 터진다. 아, 이게 무슨 일이고. 미국이 세 개로 나눠지면서 전선이 개판으로 변해버리는데 이 악물고 일단 미국부터 빨리 끝내도록 하자. 갑자기 전선이 좁아지면서 보급에 문제가 생겼고 기갑사단의 힘이 빠지기 시작했지만 핵폭탄으로 겨우 미국의 방어선을 돌파, 수도를 점령하며 미국이 항복하게 된다. 어우, 국가가 너무 많아서 합병하기도 힘들다. 그래도 하나하나 클릭하면서 합병하도록 하겠다. 컷.
솔직히 지금 남아있는 국가들은 전부 민주에 제대로 된 군대도 없어서 하나하나 수동으로 밀기에는 시간이 아깝다. 그래서 화끈하게 치트로 정리해버렸다. 솔직히 이제 늙어서 하나하나 다 밀기에는 너무 힘들다. 하여튼 세계정복은 이렇게 끝이 났고 오늘의 주인공이라 한다면 바로 일본산 함대라고 할 수 있겠다. 초반에 강제로 징집하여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사용했지만 아직도 대부분의 주력함들이 생존해 있다. 거기다 함선 하나하나의 기록을 보면 놀라운 수준인데 많게는 육십 킬부터 적게는 십 킬까지 엄청난 전과를 자랑하고 있다. 만약 여러분들이 마이너 국가를 하면서 해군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다면 이런 식으로 협정을 통해 해군을 강탈하여 써주면 좋다. 그러면 연합군이고 뭐고 다 박살낼 수 있을 것이다.